2022년 9월 19일 날 회사에서 대형 프레스 가지고 철판을 이제 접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다이를 이렇게 교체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크레인을 이용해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그걸 하다가 손가락이 이제 들어가갖고 이제 절단된 거죠. 그때 당시는 이제 뭐 이렇게 손가락이 잘렸기 때문에 완전 다 잘렸기 때문에 이건 도저히 뭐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손가락에 살점만 조금만 붙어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병원을 가갖고 수술을 한 3시간 동안 이제 했어요. 의사분 같은 경우도 이 손가락은 지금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손만 붙었다 뿐이지 그냥 움직이고 이런 것 자체는 안 된다고. 9월 지금 27일인가 당회장님께서 이제 은사 집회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금요철야를 마치고 나서 잠시 이제 잠에 들었는데 그 마디 마디 손가락 살점 하나하나 펴주는 걸 꿈에서 이제 그걸 이제 보여주셔서 아버지께서 이걸 치료를 해주시려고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하고 나서 퇴원을 이제 하고 그때부터 이제 차량 이제 운행을 해갖고 성도님들 모시고 와서 단일 차량 운행도 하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이제 뭐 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이렇게 손가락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더만은 나중에는 이제 어느 순간 되니까 저도 모르게 이게 거의 100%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손가락이 잘렸구나 하는 이 표시만 있다 뿐이지 전혀 이렇게 뭐 쓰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치료받은 거죠. 치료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달려가는 마산만민교회 안창식 집사님이 되겠습니다.